안녕하세요. 저는 침켄트 목장의 어, 목원 유현주 집사입니다. 어, 이렇게 오랜만에 일부 예배 오니까 친정에 온 것 같습니다. <laughs> 마음이 편안하고 너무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럼 삼십 기 생명의 삶을 마치고 간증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목자 목녀님께서 목장 모임 중에 이번에 삼십 기의 생명의 삶이 시작되는데 우리 목장 식구 모두가 함께 수강하면 좋겠다는 말씀을 했습니다. 목자 목녀님은 우리 목장 식구 중 영적 막내인 종화자매가 참석하기로 했고, 목장에 새로 오신 응목 형제님과 선희자매님이 참석하시니 이번 기회에 그냥 우리 목장 식구 모두가 함께 수강하면 좋겠다고 말씀하셨고, 저는 확신의 삶을 마친 지 얼마 되지 않아 내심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내가 망설이는 걸 아셨는지 목녀님은 그 특유의 보조개 미소를 마구 날리시며, 박 집사님과 유 집사님은 생명의 삶 수강하신 지 오 년이 넘으셨죠? 생명의 삶은 오 년에 한 번씩 재수강해야 되는 거 아시죠? 하시며 은근히 밀어붙이셨고, 남편은 웬일인지 신청서를 받아서 일의 망설임도 없이 그 자리에서 신청서를 작성했고, 저는 하루를 생각해보고 결정하겠다고 했습니다. 보통 이런 일이 있으면 제가 남편을 종용하는 편인데 이번엔 남편이 먼저 듣겠다고 열심을 보여서 전 그것이 기뻤고, 목자 목녀님 말씀에 순종해야겠다는 마음과 또 모두 함께 하자라는 말에 저도 수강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어, 감리교 출신이고 결혼하기 전까지 학교, 집, 교회밖에 몰랐습니다. 수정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한 지는 칠 년이 되어가는데요. 이천십삼 년 일월 첫 주에 교회 등록했고 그해 칠월에 수정교회 교인이면 누구나 들어야 하는 필수 과정이라고 하기에 망설임 없이 생명의 삶을 들었었습니다. 신앙생활을 한 연수로 보면 생명의 삶의 내용은 가장 기초적이고 근본적인 것이어서 거의 아는 내용, 아는 내용이었지만 제가 알고 있던 내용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좋았었습니다. 이번에 다시 생명의 삶을 들으면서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관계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재점검하는 시간이 되었고요. 그동안 삶에 치여서 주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어, 또 잊어버리고 살고 있었구나 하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특히 제오과 중생에 대해 공부할 때는 하나님께서 지난 오 년 동안 앓고 있던 병의 실체에 대해서 깨닫게 하셨고 그것으로부터 깨어나게 하셨습니다. 저는 지난 오 년 동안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갱년기를 앓고 있었습니다. 처음 몇 년은 그것이 갱년기 증상인지도 모르, 음, 모르게 미약하게 시작되었지만 지난 일 년간은 제 자신을 컨트롤할 수 없을 정도로 심해졌습니다.
육체적으로 약해져서 매사에 피곤했고 피곤하니까 짜증이 늘고 어떤 것에도 의욕이 없었습니다. 저는 케어러로 일하고 있는데 일 끝나고 집에 오면 그냥 가만히 앉아서 생각 없이 한국 드라마를 보는 것이 하루의 긴장을 풀 수 있는 가장 편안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전에는 하고 싶은 것이 너무 많아 시간이 부족했는데 이제는 시간이 있어도 하고 싶은 것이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고 마음속에는 늘 이제는 좀 쉬어도 돼 하는 마음, 이제 한국 드라마를 좀 봐도 돼, 그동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았잖아 하는 자기 위로와 나태함의 유혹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시간이 너무 오래 지속되다 보니 내가 누구인지 잊어버렸고 이건 내가 스스로 노력해서 빠져나오기 힘든 병이라는 것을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목장에서 함께 나누고 기도 부탁을 하면서 하나님과의 치밀한 관계를 어, 다시 회복하고 신앙 안에서 나의 정체성을 회복하려는 노력을 어, 했지만 쉽게 돌아올 수는 없었습니다. 이러한 갱년기와의 싸움 가운데 삼십 기 생명의 삶이 시작되었고 사탄은 내게 피곤할 거야. 다 아는 내용을 또 들을 필요가 있을까? 어, 확신의 삶이 끝난 지도 얼마 안 됐고 일 년에 삶 공부하면, 어, 삶 공부는 하나 하면 족하지 하는 유혹을 주었지만 끝까지 숭아, 수강하겠다고 순종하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오 년간의 무기력하게 끌려다니던 갱년기에서 음, 나를 건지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으로 나를 찾아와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것은 지나갔습니다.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읽는 순간 눈이 번쩍 뜨이고 꽝 하고 내 머릿속에 부딪혀왔습니다. 그래 맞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이 내 안에 있다면 나는 새 사람이지. 내가 왜 이렇게 무력하게 끌려다녔지? 그러면서 내 안에 있었던 것은 무엇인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묶임이었습니다. 갱년기를 통해서 사단은 나를 무기력에 묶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새로운 생활은 사람의 각오나 노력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 사람의 내적 변화에서 우러나오는 자연스러운 삶을 뜻한다고 배웠습니다. 이제 이 말씀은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체험으로 이해합니다. 연약한 나로서는 극복할 수 없었지만 성령께서는 너무나 확연하게 단번에 끝나게 하셨습니다. 육신적으로는 아직 피곤할 때가 많지만 이제 저는 예전과는 전혀 다른 사람으로 회복되었습니다. 내 안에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고 나의 모든 것을 주관해 주시니까요. 그리고 그 주님께서 제 안에 새로운 욕구와 새로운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가르쳐 주시고 격려해 주신 목사님과 갱년기로 지친 나의 마음을 귀찮게 여기지 않고 들어주고 위로해주고 기도해 주신 우리 목자 목녀님과 목장 식구들에게 감사하고 작은 순종에 큰 선물로 보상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지금까지 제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